안녕하세요. 식물과 동거하는 이꼬물TV입니다. 오늘은 사계절 꽃이 피는 착하고 예쁜 제라늄 구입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더 가든 그린 센터 치시고 들어가시면 내려보시면 더 그린 가든 센터 스마트 스토어가 나와요. 여기 들어가셔서 전체 상품 보기 밑으로 보시면 실내 식물 있어요. 베고니아, 베고니아2, 제라늄 나오죠? 여기 들어가셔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내려보시면 이제 옆으로 가는 페이지가 있고요. 여기서 구입이 가능하세요. 다른 타 농장에 비해서 제라늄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젊은 농부, 꽃농부 해가지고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세요. 여기 가셔가지고 더 가든 그린센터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에 공지사항이 나와요. 토요일 입고 안내드립니다. 이렇게 공지사항이 나오거든요. 토요일 오후 5시 입고 식물들 대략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상품도 몇 종 입고됩니다. 이러면 여기 밑에 또 제라늄에 대한 내용도 나와요. 이렇게. 그럼 이거 확인을 하셔가지고 요일 시간대에 들어가셔서 업데이트된 제라늄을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다시 네이버 창 오셔가지고 제라가든 검색하시면 여기 이렇게 나오죠. 메인에 바로. 그럼 여기서 유럽 제라늄의 종류가 이렇게 나와요. 유럽 제라늄 클릭하시면 러시아 제라늄, 팬시리프, 조날, 조날티, 드워프, 미니어처 쭉 나오죠. 로즈버드도 있고 튤립형 제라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페이지가 많죠. 여기는 제라늄을 전문적으로 하는 농장이거든요. 여기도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제라가든 메인으로 오시면 제라가든 블로그 바로가기 있죠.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지사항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제라가든 분양방 이번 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드려요. 4월 22일 수요일 저녁 9시에서 9시 15분 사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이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고 또 이 시간대에 들어오셔서 제라늄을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하다 보니까 신용카드 결제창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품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가지 꿀팁을 더 드리자면은 무통장 입금으로 하시면 신용카드 결제창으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바로 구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라늄 구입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한번 그렇게 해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네이버 창으로 오시고요.
마당 넓은 허브 농원 들어가시면 여기도 이제 바로 나오죠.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페라고륨, 뭐 중품 제라늄 이렇게 나와요. 페라고륨 들어가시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또 여기도 금액이 저렴한 편이에요. 다른 타 제라 농장에 비해서. 여기서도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지금 여기 창에서 지금 블로그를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지금 바로 오셔가지고 아까 그 검색한 마당 넓은 허브농원 요 밑에 바로 블로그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제라 왕자님께서 그 블로그를 운영하시고 계시거든요. 여기 공지사항이 있어요. 오늘 쇼핑몰 업데이트 하지 않습니다. 미배송 물량은 배송한 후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뜨거든요. 공지사항이. 이거를 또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아마 여기는 토요일 오후 5시에 업데이트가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확인을 하신 다음에 주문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다시 창으로 오시고요. 식물의 사생활. 여기도 제라늄을 판매하는 농원입니다. 여기도 오시면 지금은 네이버 스토어를 운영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네이버 스토어에도 계시고요. 뭐 오늘 밤 9시 골든 웨딩 판매합니다. 이래가지고 뜨죠. 그러면 여기 수량 8개, 밤 9시 정각부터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글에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댓글을 정각 9시부터 8등까지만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8시 59분 59초에 댓글을 다셔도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9시부터 댓글을 달아주셔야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글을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블로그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라늄이 많지 않아서 판매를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 또 다음은 HS 플라워 검색하시고요. 어머. 들어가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블로그 나오죠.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블로그를. 여기 뭐 전화번호도 나오거든요. 블로그에서 뭐 알 수 없다 하시면 여기 제라늄 입고 1월 15일 나오죠. 이렇게 입고 품종 해가지고 2주 후에 또 다른 제라늄 추가 입고 예정이 있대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도 이제 확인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쇼핑 들어가셔서 이건 소품, 이거는 중품이에요. 원예 자재도 판매를 하고요. 이렇게 조날, 아이비, 리갈, 크리스펌, 유럽 제라늄, 향기나는 제라늄, 스텔라, 팬시리프 쭉 나오죠. 원하시는 제라늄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상시 판매하는 제라늄들이 좀 있어요. 이런 제라늄들이 있으니까 확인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저렴한 제라늄 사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셔도 돼요. 여기는 이제 상시 판매하는 제라늄들이 있어요. 다시 창 오셔서 꽃시몰이라는 곳에서도 제가 조금 구입을 했었거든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제라늄 식물류에 보셔가지고 제라늄 클릭하셔가지고 가시면 이렇게 제라늄 종류가 나와요. 여기도 제라늄이 비싼 제라늄이 아니라 저렴한 제라늄, 집에서 이제 쉽게 키우기 쉬우신 제라늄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라늄들 위주로 구입을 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검색창 오셔서 심폴 들어가시면 여기 검색할 단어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실시간 검색 1위가 제라늄이라서 그냥 들어갈게요. 이렇게 제라늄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여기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다른 타 사이트보다. 물론 저렴한 제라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확인을 잘 하셔가지고 가격 대비 크기, 다른 농원과 가격 비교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인지 확인을 하셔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도 엑스플랜트 검색하셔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도 검색어 보면 인기 검색어 2위에 제라늄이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확인 잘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여기도 지금 제라늄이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농원이 더 저렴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가격 대비 확인을 하셔서 알맞은 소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더 그린 가든 센터는 여기는 조금 이제 제라늄 말고 사랑초도 판매를 하고요. 조금 이제 특이한 식물이라든지 좀 구하기 어려운 식물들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베고니아 종류도 있고 사자 무늬 송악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요. 오리발, 시계초 이런 것도 판매를 하니까 조금 특이한 식물들 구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라늄을 구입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제라늄이 어마무시하게 예쁘고 잠도 안 올 만큼 갖고 싶은 적이 있었어요. 지금은 강하고 꽃 잘 피는 아이들 위주로 키우고 있어요. 우리 꽃님들도 제라늄이 너무 갖고 싶어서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그냥 예쁜 제라늄 아까 상시 구매 가능한 곳들도 알려드렸잖아요. 거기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구입하셔서 예쁜 꽃 많이 보시고 힐링 많이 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은 구입을 또 한 가지 할 수 있는 곳은 카페예요. 카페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활동을 하시게 되면 제라늄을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거기서도 근데 빨라요. 엄청 빠르셔가지고 품절이 금방 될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셨다가 어, 정말 미친 듯이 클릭을 하시고 <laughs> 댓글을 다셔야 됩니다. 시간대가 정해져 있다면 정확한 시간대에 댓글을 다셔야 구매가 가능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제라늄 구입처 알려드렸고요. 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식물과 동거하는 이꼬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